자, 이번 시간은 이 주차 일 강 처음 만드는 Hello Android 프로그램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우선적으로 이 주차 일 강은 좀 나눠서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떤 걸 볼 거냐, 볼 거냐면요. 어, 여러분 처음으로 만드는, 처음 만드는 Hello Android 프로그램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릴 거예요. 저희가 앞절에서 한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어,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 여기 보면은 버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체크박스도 있고 text view 글자도 있고요. 스위치 버튼도 있고 여기 별표, 우리 별, 어, 어, 별점 줄 때 사용하는 별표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하나씩 다 공부를 할 건데요. 어떤 식으로 생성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드로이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화면 디자인 및 편집을 합니다. 저희가 activity를 생성하면은 두 가지가 생성된다고 했죠? 우리 뭐였죠? 어, 엑스엠엘과 자바 소스. 그래서 화면 디자인 및 편집은 엑스엠엘에서 진행을 하고요. 자바 소스, 우리 자바 코드 작성 및 수정은 어, 닷 자바라는 우리 소스 파일에서 어, main activity 점 자바였죠. 그리고 프로젝트 실행 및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AVD, 우리 안드로이드 Virtual Device에다가 실행해서 확인을 하고요. 핸드폰을 연결해도 됩니다. 정상 작동을 하는지 보고 yes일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완료합니다. no일 경우에는 어, 디자인을 바꾼다든가 아니면 소스를 수정하는 부분을 가가지고 다시 수정을 해줘야겠죠. 자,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개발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안드로이드 개발이 이 형태로 진행을 하고요. 각각의 가지치기 형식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진행하는 방식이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안드로이드를 실행하면은 현재는 우리가 이구아나를 설치했는데 예전에는 돌핀이었어요. 그래서 돌핀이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초기 창에서 왼쪽 프로젝트 이 부분에서 New Project 누르면 되고요. 앞전에 했던 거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Phone and Tablet을 선, 어, 선택한 다음에 Empty Activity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어, 지금은 바뀌어가지고 Empty Activity 선택하면 여러분들이 자바를 선택할 수 없다고 했죠. Empty View Activity를 선택하셔가지고 자바를 선택할 수 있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name은 프로젝트 이름 대문자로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package name, 도메인 이름과 어플리케이션 이름을 이어서 만들고요. 어, save location, 프로젝트가 저장될 폴더를 지정한다. 한글은 안 됩니다. 그리고 language는 사용할 언어인데 우리는 자바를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minimum 에스디케이는 앱이 작동하는 최하 버전. 우리는 어, Nougat로 되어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안드로이드 프로젝트 생성, 어, 두 개의 항목이 내부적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설정 중에도 생략할 수가 있고요. Activity name, 기본 소스인 자바 파일 이름으로 지정하고요. 어, Layout name, 기본 파, 어, 화면인 엑스엠엘 파일 이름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버전별 누적 점유율 해가지고 여기 구십팔 점 팔 퍼센트 어, 논리팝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누적 점유율을 보면은, 어, 십이 버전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약하죠. 이게 지나갈수록 device의 오에스가 바뀌기 때문에 점유율이 커집니다. 시간이 지날수록요. 음, 안드로이드 프로젝트 생성 화면인데 우리 앞전에서 했었어요. 여기 보면은, 어, res, 우리 resource라는 폴더 안에 레이아웃 안에 우리 엑스엠엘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에 보면은, 음, 픽셀 클릭하고 에이브이디, 어, T 선택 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보면 픽셀이라고 되어 있어요. 픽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근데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우리 바뀌진 않은 거는 레이아웃. 여기 보면은 activity underbar main, 요게 우리 디자인이었고, 요걸 이렇게 가서 보면은 디자인을 볼 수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일 주차 때 했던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뭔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activity underbar main에서 이 부분, 자, 메인에서 픽셀을 선택하면은 어, 요 사이즈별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인도 할 수가 있고요. 현재 사이즈도 나와 있죠. 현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안드로이드 test device 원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요. 우리, 음, 다른 걸 좀 보도록 할까요? 다른 걸 보게 되면은 여기에, 어, minimum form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사이즈가 변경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요걸로 되어 있, 어, 만들면 되고요. 우리 pixel per로 되어 있던 부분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테스트. 자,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현재는 우리가 요 픽셀을 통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했던 안드로이드 test device 원으로 바꿔놨어요. 하지만, 어, 디폴트로 되어 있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여기 픽셀이었죠. 이걸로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우선은 좀 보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할게요.
자, 자동으로 생성되는 레이아웃은 constraint layout입니다. 여러분들이 엑스엠엘을 만들게 되면은 어, 아래와 같이 이렇게 어, constraint layout으로 만들어집니다. 여기 보면 소스가 constraint layout으로 열고 닫고 했고요. 저희가 요걸 통해 가지고 우리 버튼을 지금 이렇게 입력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여기 이렇게 올려놓을까요? 어, 그래가지고 constraint layout 안에다가 우리가 버튼을 하나, 둘, 셋, 넷을 놨고요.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그 버튼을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버튼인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져, 어, 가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코드, 우리 sprite 디자인 확인하고 했었죠? 어, 각각의 위치에 놓으면은 다시 오른쪽 위에 디자인 탭 클릭하고요. 왼쪽 버, 어, 위젯에서 몇 개를 오른쪽에 옮겨서 각각에 놓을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어, 한번 놔볼까요? 여러분, 버튼을 이렇게 놨었는데 우리 버튼 말고 이렇게 버튼을 좀 끌어 위로 올리고요. 어, 위젯을 좀 놓도록 할게요. 어, 위젯에 가면은 다양한 형태가들이 있습니다. 이미지도 넣을 수가 있고요. 어, progress bar도 넣을 수가 있고요. 우리 아까 어, rating bar라고 해가지고 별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seek bar라든가 progress bar는 많이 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밑에다가 넣을 수가 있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줄일 수가, 어, 형태도 늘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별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버튼에 보면은 우리 라디오 그룹의 라디오 버튼이라든가 toggle 버튼, 스위치 버튼 같은 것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한 번씩 체크박스 같은 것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넣어주시면 돼요. 나중에 디자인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위치에 필요한 기능들을 추가하면 됩니다. 이 버튼마다. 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건 뭐라고 그랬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이게 지금은 어, constraint layout 안에 있는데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구동을 시켜 볼까요? 그래서 구동을 눌러 가지고 요 부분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은 요게 구동되면서 이렇게 이제 connecting to the emulator 해가지고 에뮬레이터에서 요 모양이 나와야 되겠죠?
자, 구동할 때는 언제든지 말씀을 드렸지만 그레, Gradle build running이 끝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어, 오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기다려 주세요. 아직도 돌아가고 있죠? 어, 다른 걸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어, 스프라이트 탭을 어, 클릭하면 화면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텍스트에서는 이거 그냥 바로 삭제할 수도 있어요. 자, 코드가 없어지면은 그 밑에 있던 어, 버튼이 없어짐을 알 수가 있죠. 이것도 지난번에 일 주차 때 어, 해봤고요. 자, 자바 소스를 좀 보도록 할까요? 자바 소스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어, 여기 지금 엑스엠엘만 열었는데 자바 쪽에 가서 우리 요 패키지 안에 자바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었죠. 기억나시죠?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함수 하나, 둘, 세 개를 만들었었어요. 자, 여기서 에러가 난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유아이 응답하지 않습니다 라고 됐죠. X를 하게 되면은 요게 지금 위치가 안 잡혀서 이렇게 여기 모여 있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기본적으로 위치가 잡혀야 되는데 위치가 안 잡혀서 그렇고요. 저희가 그러면은 요거를 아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볼게요. 붙였고, 자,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서 자, 작업을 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parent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같이 내려오죠? 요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연결됐으니까 같이 내려온 거고요. 요거 연결된 거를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면 이거는 같이 안 움직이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보면은 다 붙여준 거는 문제가 없어요. 여기 하나 스위치가 문제가 있죠. 요게 어, 요게 이렇게 자, 요것도 자, 이렇게 밑에다 붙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부분에 있어서 요거는 왜 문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여기서 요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문제 있는 부분을 찾을 수가 있고요. 여기서 보면 스위치의 문제점은 뭐냐면 어, touch target size too small, 너무 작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어, this items eight is 이십칠 디피나 어, 사이즈가 좀 커야 된다라고 좀 나와 있죠. 자, 소스를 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빨간색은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다시 돌려보도록 할게요. 위치가 잘 잡혔는지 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요거를 밖으로 끊어내고 싶다. 어, 요, 요거를 밖으로 끌어내고 싶다. 어, 요거는 웹 닫기로 할까요? 자, 시스템 유아이가 응답하지 않다고 나왔기 때문에 웹 닫기로 하고요. 끌어냈을 땐 요걸 눌러주시면 돼요. Windows라고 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뽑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가 잘 제대로 잡힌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체크박스, 그리고 자, 이렇게 우리가 어, 다섯 개 중에 별점을 반 개, 한 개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Progress bar는 우리가 나중에 이 위치에 따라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이걸 다시 올리고 싶을 때는, 어, 붙이고 싶을 때는 여기 보면은 어, dock라고 되어 있어요. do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확인을 해봤고요. 자, 어, 여기 보면 자바 프로젝트에 자바로 들어가시면은 어, 자바에 음, main activity 더블 클릭한 후 main activity 점 자바를 보시면 여기 onCreate라고 있어요. 가볼까요? 자, 이 부분이죠. onCreate는 이 activity가 생성될 때 처음 실행되는 함수예요. 그래서 set context view라고 되어 있죠. 어, 예전에는 이 부분이 없었어요. 요거랑 요 부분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게 생겼거든요. 요거는 다른 기능이라 이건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중요한 건 요거죠. set context view r layout con, 어, activity underbar main이 연결되어 있다. 이 자바는 어, con, 어, content, 어, content view가 아, activity underbar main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어, 세트, 어, 세팅해줬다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바랑 어, activity underbar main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쌍으로 보통은 생성이 돼요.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하나 새로 만들까요? new로 해가지고 자, activity를 만들 거니까 activity에 가서 우리 어, empty view activity를 선택한 다음에 우리 메인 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 밑에 뭐가 있어요? 어, generated a layout file 해가지고 activity underbar main 투라는 엑스엠엘이 똑같이 생기죠. language는 자바라고 하고요. 그리고 package name은 요걸로 해서 프레시를, 어, finish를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main activity 투가 생성이 됐고 여기에도 당연히 main activity activity underbar main 투라는 거하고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set content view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activity 자바를 생성하면은 어, activity는 하나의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는 페이지가 activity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activity마다 엑스엠엘이 유아이를 디자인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엑, 어, 엑스엠엘이 하나씩 더 존재하는 거죠. 같이 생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메뉴에 Run As나 Run App을 선택한 어, 혹은 Run App 아이콘을 클릭한다고 나와 있죠. 우리 앞절에서 했었어요. 여기 보면은 어, Alt Shift 에프텐을 누르면 Run이라고 됐죠. 그리고 음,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위에 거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여기 이걸 누르면 메뉴가 나오고 여기 Run에 가시면은 어, Alt Shift 에프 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Run App이라고 해가지고 에프 투, F, 어, Shift 에프 텐이 있어요. 현재 우리 device는 이걸로 사용을 할 거고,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있는데 어, Run App이라고 돼서 Shift 에프 텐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 됩니다. 어, 옆에 있는 거는 뭐 벌레처럼 생겼죠. 이건 debug 앱이에요. 그래서 debug를 할 수 있게 보여주는 거니까 이걸 누르는 게 낫겠죠. 우리는 컴파일만 하면 되니까. 자, 요거는 죽일게요. 우리가 지금 필요 없는 부분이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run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여기서 우리는 안드로이드의 어, 에뮬레이터 에이브이디를 선택할 수가 있었죠. 저희가 만든 거는 요거, 요거 두 개. 그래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이브이디가 여러 개이거나 스마트폰에 연결될 경우에는 어, 선택하시면 됩니다. 에이브이디를 선택하는 게 아니고 스마트폰에 연결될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설치해가지고 보는 거니까 어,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실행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어, 요거를 띄기 위해서는 자, 요거를 저희가 가져올 때는 요렇게 요걸 눌러주면 된다 했죠. 윈도우라고 써있는 부분 요걸 눌러서 하나 독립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붙일 때는 Docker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 어, Docker를 통해 가지고 docking을 통해 가지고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누르면 보여줬다 안 보여줬다 합니다. 어, 여기 보면은 Device Manager도 마찬가지로 보여줬다 안 보여줬다 하고요. 요거는 Gradle도 어, 그 보여줬다 안 보여줬다 합니다. 그래서 여기 어, Gradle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죠. 그리고 요거는 고, 어, notification, 우리 공지, 각각의 공지에 대해서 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자, 에이브이디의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기. 그래서 오른쪽 키패드에 돌아가기 버튼. 여러분들 에이브이디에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죠? 기본적으로 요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메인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실행하면 되고요. 자, 에이브이디의 웹 아이콘 출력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drawable에 보면은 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어, drawable layout, 엠아이피, 엠에이피 그리고 values, 엑스엠엘이 있어요. 여기서 drawable로 가면은 여기 어, 엑스엠엘이 있죠. 그리고 여기도 launcher라는 게 있습니다. 아이씨, icon launcher. 어, 아마 이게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drawable에 들어가서 어, 바꿔준다든가 어, 새로운 디자, 저 아이콘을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나중에 저희가 한번 할 건데요. 먼저 아이콘을 사용할 파일이 필요하고요. 일반적으로 구십육 by 구십육 정도 크기의 PNG 파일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파일을 복사하여 프로젝트 트리에 app less drawable에 넣어요. 그리고 choose destination 어, 디렉토리 창에서 여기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음, 여기 choose destination directory 창이 있죠. 어, drawable 폴더를 선택한 후 카피 창이 나오면 오케이를 눌러서 카피를 하는 겁니다. 자, 프로젝, 프로젝트 트리에서 앱에 앱 이름 돼 있죠. Main activity 더블 클릭 안에 보면은 set content view 요 행 아래에다가 요걸 두 개 넣습니다. Get support action bar 점 set display show home enable true 그리고 get support action bar. Action bar는 우리가 앱에서 요 위를 의미하거든요. 요 위에 요렇게 만들어지는 걸 의미하는 건데 이건 지금 없죠. 자, 그 R drawable 아이씨 launcher를 선택하면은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제 action bar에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AV 화면에 잠깐 이제 뭐 보려면은 여러분들이 그 안드로이드 XML, manifest 엑스엠엘에 보면은 안드로이드 테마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기 안드로이드 manifest 엑스엠엘에 보면은 테마가 어디 있죠? 여기 보면은 요 테마가 있어요. 요 테마를 바꿔주면 되는데 테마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컨트롤을 누르고 이렇게 가면은 나옵니다. 이 테마는 지금 어, 요 엑스엠엘에 있다라고 나와 있죠. 요 엑스엠엘은 당연히 자, 엑스엠엘을 확인해 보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요 폴더가 있어요. 테마 폴더 XML 여기서 요 부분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 이건 dark 어, night하고 일반적인 걸로 존재하죠. 저희가 들어갔던 거는 이렇게 눌러서 가보면은 어, 일반적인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말고 요걸 통해 가지고 여기서 어, 테마는 우리 테마다. 이거는 아무도 결정이 안 돼 있는 거예요. Base 테마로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 테마라는 거는 여기 디자인 스타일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떤 스타일을 가져갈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히 봤는데 요거는 저희가 나중에 앱을 만들 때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자, 이걸로 이 주차 일 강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